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하다 용도사입니다. 자, 요번 주는 어떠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까 보다가 뉴스에서 또 김호중 씨하고 또 쌍벽을 이루더라고요. 예, 강형욱 씨 하겠습니다. 강형욱 씨. 우리 개통령 강형욱 씨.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강아지 중에 대통령이래요. 그래서 개통령이래요. 개통령. 예, 강아지 훈련사 하시는 분인데 되게 능력이 출중하고 유명한가 봐요. 예. 오은영 박사님, 그리고, 강형욱 씨, 그리고 또 한 명 있던데, 예, 거기, 나도 들어갔으면 좋겠다. <laughs> 사주상담가. 용도사. 보겠습니다. 우리 강형욱 씨 보죠. 자, 강형욱 씨 사주 특징을 봐야 되는데, 우선은 저는요, 중립기어 받겠습니다. 중립. 예, 중립 받겠습니다. 중립보다는 살짝 강형욱 씨가 잘못했다라는 쪽으로 살짝 가겠습니다. 살짝 틀겠습니다. 왜냐면, 이 사주가 이 3주만 놓고 분석해가지고는요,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는지 크게 막 이렇게 작동하지는 않아요. 예. 자, 근데 제가 그 이유를 고민해봤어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 네. 자, 몇 가지 가설을 세웠습니다, 지금. 첫 번째, 1번, 무관사주. 2번, 인성과다. 자, 3번. 3번은 진짜 희박한 가능성. 네. 자, 신살에서 신살의 문제. 이렇게 세 가지로 접근을 해봤어요. 근데 3번은 거의 가능성이 없다 보는데 이따가 시간을 한번 잡아볼 때 한번 사용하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 무관사주다. 자, 여기 사주 3주를 보면 관이 없어요. 관은 여기에서 수예요. 수는요, 이분한테 관성을 뜻해요. 관성을 뜻한단 말이죠. 근데 이 관이 여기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시주 시간을 모르잖아요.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에선 관성이 없다. 근데 공교롭게도요, 관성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어디? 여기 축토 속에 계수 정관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시주에 관성이 없다고 가정을 하면은, 자, 무관사주 원국에 드러난 관은 없는데 지장간이요. 지지 속에 있는 걸 지장간이라고 해요. 요거 밑에 있죠? 요거 있죠? 요걸 다 지장간이라고 합니다. 지장간에 관이 들어있다. 그것도 고 속에 무관의 관고다. 이 토는 고예요. 예, 이 토를 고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진술충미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관이 들어가 있다. 무관사주의 관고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설. 무관사주의 특징이 있습니다. 관이 없다. 사주 원국에 안 들어있다. 남의 말을 잘 안 듣습니다. 남의 말 안 들어요. 다른 사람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내 고집대로 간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관이 고에 들어가 있다. 여기까지 들어온다. 그럼 남자 여자 현상이 다릅니다. 남의 말을 안 듣고, 자, 공통점이고, 자, 두 번째 남자 여자의 현상이 다릅니다. 우선 남자 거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약간 범법적인 성향이 있어요. 저희 사부님이신 안태욱 박사님께서는 이 현상을 뭐라고 설명하셨느냐?
자, 형무소 담장을 걸어다닌다. 언제 들어갈지 모르다 이거예요. 성무소에. 깜빵에. 깜빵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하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아이들 케어할 때 관이 고에 박혀 있다. 그러면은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자, 남자 여자 공통적이에요, 이런 건. 근데 여자는요, 또 한 가지 플러스가 돼요. 이거 남녀 공통적이에요. 참. 남자만 그런 게 아니라 남녀 공통으로 들어갑니다. 요거 다. 그리고 남의 말을 듣지 않는다. 이게 남녀 공통으로 이렇게 빠지고, 여기는 플러스 여자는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자, 남편 복이 없습니다. 남편 복이 없습니다. 예, 이건 100%예요, 거의. 예, 예외가 몇 가지 명식이 존재하는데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한 8, 90% 정도 남편 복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개통령 강형욱 씨는 관이 고에 박혔다. 그래서 이러한 지금 사건이 벌어지지 않았을까. 예, 이런 예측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예시. 여기 보시면 인성하고 비견이죠. 여기도 인성 있죠. 자, 시주에 인성이 쫙, 여기 인성. 이 시주에 인성이 깔려 있을 것이다. 자, 인성이 많다는 거는 3개 이상을 뜻하는 거예요. 3개 이상이 되면은 그냥 그것은 편인이요. 편인. 편인은 딱 이렇게 생각하죠. 외골수다, 외골수. 남의 입장, 남의 생각을 거의 배려 안 해요. 그러니까 남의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거야. 남의 생각을 안 해요. 그냥 내 생각대로 움직이는 거야. 저희 사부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이 편인이 강한 사람들은요, 그 지하철에서 남들 보는 앞에서 립스틱 바르고 막 화장하시는 분 있죠? 남의 시선 신경 안 쓰고, 예, 그런 성향입니다. 그냥 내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기적이에요. 자, 인성 다음에 가는 게 뭐죠? 비겁이죠. 그쵸? 인성이 강하다 이 얘기는, 이게 강하다는 거는 다음에 관심은 나한테, 비겁한테 있는 거야. 나한테 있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만 이기적으로 흐르는 성향이 강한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은 인성이 강하게 들어오면. 그래서 이기적인 생각, 예, 그런 거 주는 거 싫어하고, 내가 이렇게 자꾸 안 주려고 하고 받으려고 하는 생각, 돈으로만 보고 외골수도 하고. 그리고 인성이 강하면요, 남의 말도 안 들어요. 남 신경도 안 쓰고, 그러니까 남을 아예 무시하는 거예요, 깡그리. 주변 사람의 감정, 느낌, 그 사람들의 아픔, 이런 거에 대해서 1도 생각을 안 하는 것이요. 1도 생각을 안 한다. 자, 세 번째. 자, 여기에서, 기본적으로요, 병인일주가요, 장생을 낳아서 착합니다. 착해요. 근데 이 장생이 깨졌을 때가 있겠죠. 자, 깨졌을 때는 뭐야? 여기 신사에서 원진기문이 있을 수가 있죠. 원기가 들어와서 잔소리, 이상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잔소리가 심해져가지고 말로 상처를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좀 그래. 이거 여기까지는 너무 억측이다 싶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무관에다 인성 과해서 이 사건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대운도 안 좋게 흐르고 이렇게 하니까. 자, 그런데 자, 이 사건은 그렇다 쳐. 그럼 강형욱이는 왜 대한민국 1등인데 프로페셔널인데? 자, 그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거는 내가 지금 앞으로 내가 뭘 해먹고 살아야지 모르겠다. 그리고 우리 애기는 어떻게 키워야 양육해야 되겠다. 이때 참고하시면 되는 비법을 소개해도록 하겠습니다.
인신사술. 자, 인신사술. 지지에 인신사술이 있다. 자, 인신사. 이거는 뭐예요? 삼형이죠? 삼형. 이건 어마무시한 겁니다. 삼형. 예. 형무소 할 때 깜빵을 의미하는 거예요. 형무소 깜빵. 세 개의 깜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편하게 외우시려면. 자, 인신사술은요. 이거는요. 프로의 별이에요. 1등의 별이에요. 1등의 별. 승부욕 1등. 자, 그러면 내 아이나 내가 사주에 인신사술이 강하다. 그러면 나는 프로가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플러스 활인업. 활인은 뭐냐? 생명을 살리는 직업, 교육업, 의료업 이런 거 있죠? 다음에 뭐 교도관, 소방관, 경찰, 군인 이런 거 활인업의 별이다. 프로의 별이다. 그래서 의사도 많습니다. 의사가 많아. 생각외로 그 군인 경찰도 많고요. 근데 여기는 교육업이잖아. 강아지 교육시키고, 그리고 아픈 강아지 그 정신적으로 아픈 거 치료해주고. 그래서 옛날에는 강아지는 그냥 물건으로 보고 아직 법적으로도 물건으로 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생명이죠. 그래서 여기는 활인의 별이다. 생명을 살리는 직업, 생명을 관장하는 별이다. 그래서 여기 아마 프로가 되지 않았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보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 봤을 때는요, 여기 신강하잖아요. 이것만 봐도 그 인성 과하다고 신강이라고 보는 거예요. 신강이요. 신강이면은 뭐가 식재가 있어야 되겠네요. 식재가 들어와야 되고. 근데 4월이네? 그럼 뭐예요? 수기운이 있어야 되네. 수기운은 관성이네. 근데 여기 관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쵸? 관이 없는 상태예요. 그럼 어떻게? 여기는 정신적으로도 여기 조금 갈등이나 정신적으로 조금 그런 게 있을 거야. 나 조우가 안 맞으니까. 자, 보겠습니다. 여긴 식재관이 들어오면 좋은 거죠. 보니까 여기 재성 있네요. 식신도 있고. 인성으로 신강하다 그러면은 재성으로 잡고, 비겁으로 신강하다 그러면은 식상으로 잡습니다. 근데 이거 이렇게 심플하게 하는 거는 용신 잡을 때 조금 요거는 근데 그냥 대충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참고만 하세요. 자, 그럼 재성으로 재성이나 식재관에 들어오면 좋을 것이다. 근데 보세요. 여기 식신 하나 들어오고 여기 인성이잖아. 여기 여기까지 오는데 쉽지 않았어요. 여기 쉽게 온 사람 아니야. 여기 노력 엄청 많이 한 케이스예요. 여기까지 오는데. 자, 이 27살 때부터 식신운 들어왔잖아요. 그럼 여기 쓰잖아요. 괜찮지. 신강하니까. 근데 왜 편인운에는 야, 용도사야, 이거 대운 안 맞는데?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인신사술. 여기는 삼형운이에요. 이 활인업보다면요, 오히려 좋아. 여기가 먹자 쓰자 마시자 장사했으면 다 말아먹는 거예요, 이때. 거기다 편인 도식하죠? 예, 여기 식신 딱 잡아먹잖아요. 예, 그래, 여기 인성 이거 못 쓴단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좋아. 왜냐? 여긴 활인업이니까. 생명을 관리하는 직업, 교육업이니까. 그래서 오히려 요때도 괜찮고 요때도 괜찮다. 근데 언제부터 삐걱거리냐? 2021년도부터 이 겁재운부터 이제 운이 슬슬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감소하기 시작해. 근데 공교롭게도 여기가 뭐 들어오냐? 상관하고 같이 짜고 들어온다. 상관하고. 상관은 사흉신, 살상거표. 흉신이요, 흉신이야. 이거는 여기 겁재 써요, 못 써요? 못 쓰죠? 여기 상관은 그나마 식상은 쓰는데 상관은 안 좋잖아요. 관을 무디게 하니까. 정관을 무디게 하니까. 그래서 오히려 안 좋아. 연운을 봅시다. 연운을 볼게요. 편인의 식신도 하네. 편인 도식했네. 야, 이거 좋지 않다.
고란도 들어왔네. 주변 사람들하고 자꾸 이별하고 혼자 외롭게 가야 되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편인 도식했다. 자, 올해 운세 분석하겠습니다. 편인 도식했어. 몸과 마음이 아파. 아플 일이 생긴다. 그리고 지금 상황이 봅시다. 인후술 월살이네. 달빛에 밤에 싸돌아다니지 말아야 되는데 싸돌아다니겠죠. 자, 밤에 옷을 입고 나가는데 관대. 밤에 옷 입고 나가면 사고 터져요, 안 터져요? 사고 터지는 걸 암시해서 몸과 마음이 아프다. 너 사건 사고 나서 몸과 마음이 아프니까 웬만하면 일찍 귀가하고 웬만하면 양보하고 웬만하면 조용조용히. 예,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5월달 보겠습니다. 상관 비겁이네. 망신이네. 망신당해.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데 손해를 보는데 걸록이네. 걸록이면 하겠죠. 로광은 나가는 거거든요. 망신당하는데 너 한다. 상관, 다툼, 법정 다툼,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싸울 일이 생길 것입니다. 5월달에. 이때는 어떻게 된다? 양보하셔야 된다. 사과할 건 사과하고. 자, 운이 그렇게 잡힙니다. 그러면 이 사람 올해 되게 힘들다. 지금 뭔가 지금 되게 힘든 상황일 거예요. 자, 그러면 내년부터 어떻게 되느냐? 예, 인비. 아, 좋지 않다, 좋지 않다. 예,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예, 이거 쉽지 않다. 대운도 안 좋고 여기도 안 좋네. 아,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예, 쉽지 않다. 예, 내 편이 아니다. 예, 세상이 내 편이 아니다. 예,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시간을 모르니까 우선 중립으로 받겠습니다. 예, 중립인데 약간 잘못한 쪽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시간을 예측해 볼까요? 자, 시간은 정확한 건 아니죠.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시간이 이렇게 잡히겠죠. 여기 우선 관이 없어야 되잖아요. 관 뺍시다. 관은 수기운이니까 수기운 들어있는 거 한번 탈락. 요거 탈락. 그거 해야 되겠다. 탈락. 요거 탈락. 요거 탈락. 그 인성이 과해야 되잖아요. 그 인성 들어있는 거 한번 체크해보죠. 인성이 어딨냐? 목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두 개 들어오네. 인성 과한 거. 그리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갑옷이나 그리고 또 하나 여기 귀문 잡힌 거 한번 보죠. 귀문. 잔소리 많으니까, 잔소리 많이 했던 것 같으니까. 인성이니까 자, 자시 이거 관성 안 되고, 다음에 유시, 유, 정유 요거 있네요. 비겁, 유, 유 하면은 정재니까 여기가 유가 들어갔다 치자. 여기 재물복을 보죠. 재성, 재성, 재성이니까 여기가 을이 있어야 되고 병화가 있어야 돼. 유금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유금보다는 여기 인비가 강한 갑오시, 갑오시나 을미시. 근데 갑오시 한 표. 갑오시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갑오시. 그리고 이 프로의 별이니까 술토도 괜찮겠죠. 술토도. 그리고 여기 상관이 술토가 여기한테 식신이죠. 식신, 식신. 그러니까 여기 말 잘하니까 식신도 요것도 괜찮겠다. 그리고 이거 신금도 있을 수가 있지. 인신사술. 요것도 괜찮을 수 있고, 인비. 그것도 괜찮을 수가 있고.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그 있죠, 관이 좀 무디고 좀 편인이 강해서 남의 입장을 배려하지 않은 게 아닐까, 이 생각이 듭니다. 이거 아셔야 돼. 혹시 내 사주에 관이 없고 관이 고 속에 들어있다 이러면요, 법 잘 지키려고 하셔야 돼. FM대로 나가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요, 자꾸 사건 사고가 터져요. 왜냐, 나도 모르게 이거 아이 괜찮 괜찮 이러고 넘어가요. 아무런 그런 꺼리낌이 없어. 자, 그리고 다음에 인성이 과하잖아요. 그러신 분들은요, 결혼 생활도 잘 안 되고 약간 이기적이고 남들 배려 안 한단 말이에요. 나 중심으로 생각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베풀려고 점점 노력해야 되고 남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런 방향으로. 그렇게 되기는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착하진 않고 성격이 그렇게 둥글둥글한 스타일이 아닌데 그렇게 되려고 계속 노력해요. 그래야 점점 좋아지니까 방향성이. 자, 이것으로 강형욱 씨 사주풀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도 최고의 도사, 그 이름 용도사. 사. 사.